안녕하세요. 예찬TV의 예찬입니다. 오늘은 제가 VMAX 클라이맥스를 직접 만들어가지고 까볼 건데요. 자, 지금부터 시작할게요. 고고싱! 첫 번째 팩 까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풀에너지 있고요. 두 번째는 모르페코, 세 번째 가르르 달마콰, 네 번째 탐리스, 다섯 번째 마그마번, 여섯 번째 가라르 데스판, 에레키블, 여덟 번째죠. 아홉 번째 데로트, 열 번째 로파파, 지주의 삽, 그 다음에 오! 연격 로스 브이트길 나왔습니다. 일단 첫 팩은 연격 로스 특일 나왔고요. 바로 두 팩을 한 번 다 까보겠습니다. 갑니다. 자, 풀에너지, 공돌기, 세 번째 포공곰, 네 번째 미꾸리, 다섯 번째 로토스, 다섯 번째 류싱리스, 여섯 번째 탄차곤, 일곱 번째 데코파스, 여덟 번째 가르 데스판, 열 번째, 매깅. 무한대는 VMAX! 아, 무한대는 VMAX 나왔고요. 자, 두 번째 팩에선 무한대는 VMAX 나왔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원하시 갑니다, 이제. 이제 세 번째 팩 갑니다. 지금 전기에너지, 물의 꿈, 몸지부림, 아니, 몸지부림, 요가랑, 스라크, 꼬링크, 핫썸, 분볼, 마위핑, 가라르 광산 스타디움, 무한대노 V! 세 번째 팩에서 무한대노 V 떴습니다. 그 다음에 바로 네 번째 팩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네 번째, 다섯 번째 둘 다 똑같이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까보겠습니다. 기본 풀 에너지, 마그마, 탄동, 찌리리공, 엔티골, 헤라크로스, 로파파, 유토브, 램프라, 회수네트, 네크로즈마 V! 네크로즈마 V 떴습니다. 네 번째 팩에는 네크로즈마 V 떴네요. 다섯 번째 갑니다. 전개에너지, 화광물, 갈라데스마스, 연꽃몬, 갈모매, 요가랑, 럭시오, 버렌지나, 잠만보, 마그마번, 일격 우라스 VMAX 나왔습니다. 지금 6팩이네요, 마지막. 자, 마지막 팩 6팩입니다. 이거는 16에 뜯도록 하겠습니다.
기본 전기에너지, 불켜미, 나목령, 동챙이, 마밀크, 아이벤트, 신보러, 요싱리스, 탄차곤, 도롱마담, 영격 우라오스 VMAX 떴습니다. 영격 우라오스 VMAX. 자, 이제 팩은 다 깠고요. 자, 재밌었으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. 안녕.